자, 삼십 번. 자, 두 실수 A, B에 대하여 이차 함수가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어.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몰라. 근데 에프엑스 그래프 위에 있고 중심이. 그 다음에 삼분의 사엑스 이 직선과 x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세 개가 있대. 그 세 원의 중심의 x좌표를 엑스 원, 투, 쓰리라고 했고, 그 다음에 요거와 아, 이거는 x좌표의 곱이 양수라는 것은 이제 음수인 것의 개수 이런 것들을 체크하는 건데, 그림을 그려보면 어떤 식일 때, 어떤 그래프일 때, 어떤 이차 함수 그래프일 때 저런 형식을 만족하냐면 선생님이 너네들이 다 그려봐야 돼, 사실은. 여기에 이제 이렇게 이차 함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겨났을 때 조건들을 다 만족하더라. 그러면 y는 삼분의 사엑스는 대충 이렇게 생겼지. 그지? 오케이. 대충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이 포물선 위에 중심이 있고 이 직선에도 접하는 원이 이런 식으로 생겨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한 이쯤에서 자, 이렇게 어, 이거 좀 더 크게 이런 원이 하나 생겨날 수 있겠고, 맞죠? 여기 중심이 있고, 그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이쯤에서 여기에 x축에도 접하고 하니까 이쯤에서 대충 이 원의 중심이 대충 한 여기 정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큰 이런 원이 하나 있을 수 있지. 맞지? 그럼 여기 좌표가 여기 좌표가 이제 x, 엑스 원, 여기 엑스 원이라고 잡고 여기 엑스 투라고 잡고 여기 엑스 쓰리라고 잡았을 때 여기만 양수고 여기가 두 개가 음수니까 조건 가를 만족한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 조건을 다 만족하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 이거야. 아, 그러면 일단 A는 음수라는 거, 위로 볼록이라는 거 그거 정리가 되고, 그럼 여기에서 중요한 아이템, 선생님이 문제를 풀기 위한 핵심은 뭐냐 하면 여기서 x좌표들이 주어졌을 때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y좌표라고 얘기를 했거든. y좌표? 갑자기? 그럼 함수식에 집어넣어야 되나? 이 생각이 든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포인트 잡아야 될 게 있어요. 자, 이 직선에도 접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 직선이네? 그치? 이 직선이네? 그치? 여기도 각의 이등분선이겠지? 아, 진짜 이쁜 사람들만 보입니다. 수직인 거. 그지? 맞죠? 그렇게 돼야 되겠죠? 각의 이등분선이 돼야 되잖아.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등분선, 이 삼분의 사엑스하고 x축하고 여기 각의 이등분선. 왜? 중심이 있어야 되겠다. 그렇지 않아? 왜냐하면 x축에도 접해야 되고 y는 삼 엑스, 삼분의 사엑스에도 접해야 되잖아. 맞지? 그러면 여기가 기울기를 어떻게, 어, 선생님 여기 기울기가 y는 삼분의 사엑스인데 이 여기 여기 이등분, 요 지금 노란색이 아니고요. 하얀색이 이겁니다. 그래서 이 주황색 그래프의 기울기를 한 방에 구할 수 있습니다.
구할 수 있습니다, 너네들. 나는 못 구하겠죠? 근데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자 보세요. 자, 삼분의 사예요. 자, 원의 내접하는 우리 내심의 성질을, 내심의 정, 성질을 잘 생각해 봅니다. 오케이? 자, 이 원의 중심 이렇게 수선 내리면 여기가 R이 되지? 여기도 R이 되지? 여기도 R이 되지? 맞지? 그리고 여기 봐봐. 삼하고 사 더해져? 맞지? 근데 이제 너희들 알고 있는 게 성질이 뭐냐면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어때요? 같죠? 맞지? 이 길이랑 이 길이랑도 어때? 같지? 그러면 삼하고 사 더해서 삼하고 사 더해서 오를 빼버리면 얼마죠? 삼하고 사 더해서 칠이잖아. 오 빼버리면 이지. 그게 바로 반지름이야. 알, 알. 맞니? 그죠? 그래서 이 알은 누가 같다? 삼 더하기 사에서 오를 뺀 것과 같다. 이해됐어? 그럼 R은 얼마야? 일이지. 자, R이 얼마다? 일이다. 그럼 R이 일이면 이 직선, 이 직선, 각의 이등분선, 이 직선의 기울기가 정확하게 이분의 일이 되겠다. 맞니? 자, 그러면 얘가 이분의 일이야. 자, 그럼 이 주황색, 이 주황색, 요 직선이 y는 이분의 일 엑스야. 그러면 우리 점이 좌표를 잡아내기가 너무나 쉬워지지. 이분의 엑스 원 이렇게 잡히죠. 맞지? 여기 이분의 엑스 투로 잡히죠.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결정적인 힌트가 뭐냐면 나란 말이야. y좌표가 마이너스 삼분의 칠인데 그걸 이 차식에 넣는 거면 그냥 안드로메다로 가는 거야, 지금. 에이비 문자도 모르는데, 그치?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각의 이등분선을 딱 이용해가지고 내심의 성질을 이용해가지고 y는 이분의 x만 찾아내면 끝난단 말이지. 얘는 얼마? 마이너스 이엑스야. 수직일 거니까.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요거하고 얘 이차 함수 포물선은 접해야 됩니다. 자, 그럼 문자가 에이비, 그 다음에 어, 문자 에이비 두 개 있죠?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어나가는 단서를 잡아내는데, 일단 우리가 선생님이 핵심, 일단 내가 풀어야 되는 그 스킴을 해야 된다 그랬잖아. 이 y좌표를 좀 빠르게 해석하는 방법을 이렇게 직선으로 갖고 왔어. 오케이? 그러면 나는 바로 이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 결정적인 단서가 될 거란 말이야. 그럼 그거를 쓰자고. 자, 그러면 y좌표를 더하자고. 무게중심. 자, 무게중심, 무게중심 더하자. 그러면 여기 에프엑스 원이 뭐야? 이분의 엑스 원. 그 다음에 이분의 y, 어, 이분의 엑스 투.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이엑스 위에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엑스 쓰리. 맞죠? 그죠? 그거는 얼마다? x, y좌표 다 더해가지고 삼으로 나눈 게 이게 되니까 얼마다? 마 칠이 될 거다. 그럼 여기에서 나는 이 식을 갖다가 해석해가지고 문제를 풀어나갈 거야. 이제 에이비만 찾으면 문제 끝나잖아. 맞지? 근데 에이비의 단서는 뭐야? 이차함수하고 직선하고 뭐 물론, 아, 물론 뭐 위치 관계나 이런 것들도 적용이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두 번째 힌트는 우리가 이엑스, 이분의 일엑스하고 이 이 차 포물선하고 만나는 점이 근이 엑스 원, 엑스투라는 것을 잡아. 맞지? 그러면 a의 엑스 마이너스 비제곱이 이분의 일엑스랑 같아지는 근이 엑스 원, 엑스투란 말이야. 엑스 원, 엑스투의 합만 구하면 되겠다라는 생각 들죠? 왜냐면 내가 포인트를 여기 딱 잡으면 이것만 생각하면 됩니다. 나는 엑스 원 플러스 엑스투만 찾으면 돼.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서 두 근의 합만 생각하면 되겠지. 맞지? 요거 정리하면 이차 함수식이 나오죠? 자, 이차 함수식만 적겠습니다. 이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사에이비 더하기 일에 x 더하기 a, 이에이비 제곱. 그러면 엑스 원 두 근, 어, 근데 겁나 문자가 많지만 두 근의 합은 너무나 아름답게. 자, 지금 잠깐만. 두 근의 합은, 아니, 두 근의 곱은, 두 근의 곱은 나오지만, 지금 두 근의 합은, 잠깐만. 내가 지금 뭐라고 적은 거야? 이게 내가 중간 계산, 계산 과정을 갖다가 지금 마르, 마지막에 빠르게 적다가 이렇게 했는데, 어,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요걸 찾으면 돼. 맞지? 어, 이렇게 찾았어. 어, 그럼 이에이분의 이에이분의, 자, 마이너스 사에이비에 빼기 일, 맞지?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이 이차함수하고 이 직선하고 접한다 그랬지? 맞지? 여긴 접하잖아. 그러면 얘는 a의 x 마이너스 b제곱이랑 마이너스 이엑스랑 같다는 것은 해가 하나, 중근가지지? 맞지? 그러면 이 이차식이 어떻게 나오냐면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배의 에이비 마이너스 일의 x 더하기 에이비 제곱은 영이다. 여기서 판별식 제로 하면 판별식 제로 하잖아요? 그럼 에이비만 나와요. 오케이? 자, 판별식 제로 하면 얘는 사분의 이 갖고 오면 각 계산하면 에이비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그러면 에이비 제곱이잖아? 는 제로 나온다. 그럼 에이비 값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나오죠? 그래서 에이비 값 나옵니다. 자, 에이비 값은 얼마냐면 이분의 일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 에이비 값 나오니까 이분의 일 나오면 a에 관한 식으로 바꿀 수 있지? 그지? 그럼 얘를 a에 관한 식으로 바꾸면 이에이분의 삼이 된단 말이야. 오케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이야? 내가 지금 이걸 잘못 적었지? 여기 플러스 삼 돼야 돼. 여기가 플러스. 그치? 맞지? 그래서 요게 자, 엑스 원, 엑스투를 이에이분의 삼으로 고칠 수 있어. 그치? 그럼 엑스 쓰리는 어떻게 구해요? 이차 함수하고 직선하고 만나는 교점의 x좌표죠. 그럼 에이비 구했죠? 그럼 에이비 갖다 집어넣죠? 에이비 갖다 집어넣죠? 그지? 그러면 얘가 완전, 완전, 그 완전 제곱식이 됐기 때문에 판별식은 제로 했었잖아. 그지? 그렇게 쓰면 요 이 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나오는 거야.
이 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될 수밖에 없잖아. 접하니까. 얘랑 얘랑 연립했으니까. 그지? 그럼 여기 에이비 자리에 이분의 일 집어넣는 거야. 그지? 에이비 자리에 이분의 일 집어넣는 거야. 오케이? 그지? 그렇게 해서 식을 세우면 됩니다. 잠깐만, 잠깐만. 그럼 얘는 내가 이 차식을 만들었을 때 지금, 아, 지금 이 삼십 번을 갖다가 이렇게 빨리 풀라 그러니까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어, 플러스 일의 제곱은 영 이렇게 나와요. 식을 정리하면. 그러면 x값이 엑스 쓰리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지. 맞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쓰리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는 거야, 얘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일, 그 다음 얘들 둘이 합친 게 이에이분의 삼 집어넣으면 a 값 나오지. 그럼 끝난 거야. 에이비 곱은 아까 얼마다? 이분의 일 했으니까 b도 찾았어. a도 찾았고 b도 찾았어. 끝난 거야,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게 f를 다 찾았으니까 에프포랑 에프식스 값을 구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죠? 맞지? 자, 굉장히 빠르게 했는데 이거를 이제 선생님 풀이는 상세하게 적어줄게. 알겠지? 손풀이는 상세하게 적어줄게. 오케이.